하얗고 깨끗한 피부, 예쁘게 잘 다듬어진 눈썹, 크고 선명한 눈매와 붉은 입술까지. 아이돌 걸그룹처럼 예뻐지고 싶은 마음이 바로 우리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진짜 예쁜 얼굴은 화장품을 이용해서 꾸미는 것보다는 내 진짜 피부가 예뻐야 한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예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화장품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혜경입니다. 여러분 예뻐지고 싶죠? 그렇다 보니까 요즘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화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히려 화장을 잘못하게 되면, 화장품을 잘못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 여러분에게 독이 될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의 깨끗하고 맑은 피부를 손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요, 내 피부를 건강하게 또 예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조소연 교수님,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송유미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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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아이들 가꾸는 거에 대한 관심이 부쩍 높아요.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두 분 전문가분은 어린 시절에
전혀 뭐 그런 가꾸는 개념 없었고요. 그저 밖에 나가서 뛰어놀거나 뭐 피부가 당기는 겨울철에나 로션만 찍어 바르고 끝이었습니다.
실제로 느껴질 때만 피부에 <laughs> 관심을.
그렇죠. 네, 네. 그 외엔 전혀.
원장님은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는 엄마 놀이 할 때만 엄마 립스틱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청소년 때는 선크림에 베이스 기능이 함유된 정도 바르고 립밤 정도 발랐던 것 같아요.
하나씩 더 나오네요. 그렇죠? <laughs> 역시 관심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사용법, 화장품을 올바로 사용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 그 전에 피부가 뭔지에 대한 개념 정리부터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피부란 무엇일까요? 우리 몸 전체를 에워싸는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기관입니다. 그래서 피부는 위에서부터 보면 표면에서부터 표피, 진피, 피하 지방 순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두 피부입니다. 따라서 머리카락, 손발톱도 다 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카락까지도 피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 인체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게 다 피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사실인데요. 네. 네.
그럼 피부가 하는 일에는 뭐가 있는지 좀 알아볼까요? 피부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나 세균, 바이러스, 공해물질 같은 유해 물질로부터 우리 몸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역할의 가장 중요한 것은 표피의 가장 위에 있는 표면의 각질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튼튼한 보호 장벽을 합니다.
그거 외에도 우리가 피부를 통해서 뜨겁고 차가운 거 느끼고요. 아 따가워 뭐 그런 통증 감각도 느끼고요. 그리고 더운 날씨에는 땀을 흘리고 추운 날씨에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항상 같은 체온을 유지하는 그런 보호 역할도 하고, 뭐 자외선을 쪼여서 비타민 D를 만드는 등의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지금 이 순간에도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부가.
조금 더우니까 땀이 막 나요.
나죠? 바로 그겁니다.
네.
네네.
<laughs> 피부가 하는 일이 참 많네요.
맞아요. 저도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서 항상 몸이 시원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피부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에 신호를 보내는 거였네요.
그렇습니다. 조금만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었는데도 가렵거나 뭐 두드러기 같이 부풀어 오르거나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거 자체가 피부가 손상을 입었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전문의한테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꼭 철저히 다 발라서 우리 몸을 보호를 해야 되겠고요. 그거 외에도 챙이 넓은 모자와 긴 소매 옷을 입어서 최대한 자외선을 많이 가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외선 차단하는 거 이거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서 꼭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자들 평생의 소원이 건강한 피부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고 보면 연예인들 참 피부 좋아요.
맞아요. 연예인들은 화면에 보이는 게 직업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많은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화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평상시에는 화장을 하지 않고 청결하게 관리한다거나 오히려 쉬게 하는 데 중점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관리하는 거 이거 힘들지 않나요?
특히 이제 사춘기에는 피지샘의 활동이 갑자기 왕성해지면서 기름기가 많아지죠. 그게 피지인데요. 그러면서 모공이 틀어막히면서 여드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건 청결하게 하고 관리를 잘하는 건데, 그런 거는 안 한 채로 겉에만 깨끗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색조 화장을 두껍게 한다든지 손으로 여드름을 짠다든지, 그러면 오히려 흉터가 커지거나 2차적으로 세균 감염이 된다든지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원래의 예쁜 피부로 돌아가기가 오히려 어려워집니다.
청소년기의 트러블 문제, 여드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고민 상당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주면 좋을까요?
일단 좋은 피부의 조건은 수분이 자꾸 증발하지 않게 촉촉하게 유지가 되어야 되겠고요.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장시간 햇볕에 노출을 하지 않아야 자외선에 의한 또 손상도 또 추가로 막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모든 노출 부위, 특히 얼굴 같은 데는 열심히 발라주는 게 좋고, 그 외에도 평소에 충분한 물을 섭취를 하고요. 잠을 푹 자고 적당한 운동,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배나 술 같은 거는 뭐 당연히 피부에 아주 최대 적이니까 피해야 되겠고요. 그 외에도 너무 특정 음식만 많이 먹는 편식이라든지 너무 많이 먹는다든지 그런 거 다 좋지 않습니다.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그럼 일상생활에서 피부를 잘 가꿀 수 있는 방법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평상시에 피부를 가꾸는 방법 첫 번째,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 우리의 몸은 키가 크고 피부가 건강해지는 호르몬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몸을 씻은 후에는 보습을 위해 바디로션이나 로션을 발라줘야 합니다. 몸이 건조해지면 가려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피부가 좋아하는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피부에 좋은 각종 비타민과 철분, 그리고 영양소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외출할 때에는 자외선 차단을 꼭 해줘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건 외출하기 30분 전에 바를 것. 자외선 차단제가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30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눈 주변에는 바르지 않아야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꼭 지켜야 할 것. 외출해서 돌아오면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겁니다. 피부를 제대로 씻어주지 않으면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각종 세균 때문에 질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 다양한 피부 관리법들 알아봤습니다. 근데 보고 나니까 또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잘 지킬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일단은 깨끗하고 청결하게 유지해야 된다라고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또 자극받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뭐 이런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직업 특성상 생활이 불규칙적이다 보니까 항상 피부 관리하는 데 신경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청소년 여러분들도 밤늦도록 공부를 하다 보면 체력도 많이 소진되고 피부 상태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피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올바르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 사실 청소년들 예뻐 보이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게 화장이잖아요. 근데 안 한 얼굴이 더 예쁘지 않아요?
그렇죠. 저는 그때로 돌아가면은 절대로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몸이 노화가 시작되는 게 한 20대 중반까지고 지금 청소년기는 아직 피크를 향해서 성장하는 때이기 때문에 피부도 굉장히 재생이 잘 되고 빛나는 시기입니다. 제일 좋을 때라고 할 수 있죠.
화장품을 고르는 방법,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뭐 다양한 얘기들 해볼 텐데, 그렇다면 우리 청소년들은 화장품을 어떻게 고르는지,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는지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아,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용돈이 별로 없어서 <laughs> 그래서 저렴한 걸로 많이 사요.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오는 브랜드를 보고 따라서 사요.
케이스 이쁜 거랑 색깔 이쁜 거 보고 사요.
이렇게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색상을 보고 일단 본인에게 어울리는지 확인을 하고 또 가격도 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잘못된 것 같지 않은데 어때요, 원장님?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을 고르는 거 아주 중요하죠. 사람마다 피부톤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립스틱이나 아니면 같은 베이스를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또 사람마다 피부 타입도 다르잖아요. 민감성, 복합성, 지성, 건성, 아우 그냥 복잡해요. 그럴 때마다 또 다른 화장품을 사용해야 되기도 하고요.
네, 화장품이 이렇게 다양한 화학 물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굉장히 다양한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사람마다 민감도와 어떤 그런 피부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화장품을 발라도 어떤 사람은 괜찮은데 나한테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친구들이 다 괜찮다고 했다고 그래서 그게 뭐 나한테도 해당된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을 살 때는 얼굴에 직접 바르기 전에 먼저 귀 뒤나 손목 안쪽에 이런 얼굴 피부와 비슷한 정도의 연약함을 가진 피부에 조금 발라보고 한 이틀 정도 기다려서 아무 문제가 없으면 그때 비로소 얼굴 전체에 바르는 게 좋고요. 만약에 문제가 생길 때는 이제 가려워지거나 붉게 되거나 각질이 일어나거나 하는데요. 그런 건 이제 자극 접촉 피부염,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 그런 게 생겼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그냥 놔둬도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몇 주 후에 낫기는 하지만 나중에 거무튀튀한 보기 싫은 그런 색깔을 남기거나 심지어는 심할 땐 흉터가 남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땐 반드시 병원에 가서 전문의의 진찰을 받고 조기에 치료를 해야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귀 뒤나 이런 데 발라보고 테스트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방법은 어른들도 잘 안 쓰나요?
그래서 병원에 가시면 이 첩포시험이라고 어떤 물질에 알러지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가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검사를 통해서 자신한테 어떤 알러지가 있다고 알게 된다면 그 성분을 꼭 기억을 하고 있다가 다음에 화장품을 살 때는 그 상점에서 화장품의 뒷면에 우리나라는 전성분 표시제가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 써 있습니다. 거기 확인을 일일이 해서 아, 그 성분이 있나 없나만 확인하고 구매를 하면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 화장품에 심지어는 사용할 수 없는 성분이 들어있을 가능성도 뭐 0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사용할 때 함량에 제한이 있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확인하고 싶을 때는 그 식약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그런 다양한 정보를 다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살펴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사용 기한이에요. 음식에도 유통기한이 있듯이 화장품에도 유통기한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제조사를 꼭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유통기한이 정말 중요하다는 건 잘 알고는 있는데 화장품 구입할 때 깜빡하기도 하고 또 어디에 있는지를 몰라서 확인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어떻게 확인을 하면 돼요, 원장님?
여러분들이 요즘에 쿠션 많이 사용하시죠? 여기 보시게 되면 화장품 뒷면에 보게 되면은 이게 사용 기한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이 제품은 2018년 3월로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제조사 있고 표시 성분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품 구입하시기 전에 사용 기한은 꼭 확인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이제 화장품별로 어떻게 사용을 하면 더 효과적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외선 차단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어떻게 발라야 될까요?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하기 30분 전에 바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얼굴뿐만이 아니라 햇볕에 노출되는 목이라던가 손, 팔에 골고루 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근데 저는 자외선 차단제 보면 항상 궁금했던 게 SPF, PA, 플러스 막 써있고 그게 뭐가 다른 거예요?
네, SPF라는 것은 영어로 Sun Protection Factor의 약자인데요. 에너지가 높고 파장은 짧은 자외선 B에 대한 보호 효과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이거는 아라비아 숫자로 뭐 30, 50 뭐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PA 그다음에 플러스 표시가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은 Protection Against UVA를 줄인 말인데요. 자외선 A에 대한 보호 효과를 아까 그 SPF랑 구분하기 위해서 아라비아 숫자 대신에 플러스 표시로 하나에서 세 개까지 해놔서 가장 높은 보호 효과를 나타내는 것은 3이고요. 그다음에 낮을수록 이제 플러스 숫자가 줄어드는 그런 표기가 두 가지가 보통 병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렇죠. 예, 높을수록 보호 효과가 높은 것인데요. 이제 언뜻 생각하기에는 보호 효과가 수치가 높을수록 보호 효과가 높기 때문에 무조건 높은 걸 발라야지 그럴 수가 있는데, 예, 높아지게 만들려면 이제 많은 화학 물질이 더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얼굴에 이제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네, 자극이 되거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활동하는 목적이나 장소에 따라서 구분해서 제품을 바르시면 되는데요. 보통 도시에서 단시간에 잠깐의 야외 활동 정도를 할 때는 SPF는 10에서 30 정도, PA는 플러스 표시 2개 정도로 충분하고요. 그거 외에 무슨 스포츠 활동을 좀 한다, 그런 날은 SPF는 30, PA는 뭐 2 플러스 정도로 충분하고, 이제 그거보다 더 심한 뭐 해수욕을 한다든지 스키장을 간다든지 야외에서 활동이 굉장히 많고 땀을 많이 흘리고 그럴 때는 SPF 50에 PA 플러스 표시 3개 정도 최대의 그런 보호 효과를 가진 제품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자외선 차단제는 땀을 많이 흘릴 때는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줘야지 이제 지워지는 것을 다시 보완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걸 발랐다고 방심하면 안 되고 추가로 챙이 넓은 모자와 긴 소매 옷으로 철저히 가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눈 화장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눈 화장은 눈을 커 보이기도 만들고 또 또렷하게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즘 청소년들이 관심이 참 많아요. 그렇죠? 어떤 걸 주의해야 될까요?
눈화장을 할 때는 특히 아이섀도우 가루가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특히 점막이라던가 눈썹 뿌리에 가깝게 자극을 많이 주게 되면은 피부, 눈 안쪽에 손상을 입기 쉽기 때문에 주의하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이섀도우가 눈에 들어가면 굉장히 연약한 이 점막의 결막염이라든지 그 주변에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지울 때는 반드시 이런 눈 화장품 전용 클렌저를 이용해서 자극 없이 지우는 게 중요합니다.
깨끗하게 자극 없이 지워내는 게 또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눈 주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피부보다도 더 민감하고 굉장히 예민한 부위예요. 그런데 요즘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메이크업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많이 봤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눈에 아이섀도우 가루가 더 많이 들어가게 되고 더 자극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친구들끼리 한 제품을 공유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영상을 봤는데요. 뭐 화장실이나 아니면 교실 안에서 같은 제품을 공유해서 같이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감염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되도록이면 화장을 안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건강한 손톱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손톱도 우리 피부의 일부이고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이 숨을 쉬는 그 과정을 원활하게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매니큐어를 다 이제 확 덮어버리면 그 과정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한 번 칠하고 지운 후에는 적어도 일주일 정도의 휴식기를 가져서 손톱이 다시 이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좋겠습니다.
상처가 났을 때는 제품을 바르기보다는 좀 아문 뒤에 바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말씀 듣다 보니까 좀 더 문제가 되는 게 젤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 매니큐어는 한 번 하고 금방 지워지니까 이렇게 지워내고 다시 바르고 이런 게 되는데 숨쉬기에 젤은 참 힘들지 않나 싶어요.
젤 네일은 특히 굉장히 강력한 접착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하고 지울 때마다 손톱에 엄청나게 큰 손상을 주고 굉장히 건조해지게 만들어서 손톱이 쉽게 부러지거나 여러 층으로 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안 하는 걸 사실은 추천을 해드립니다.
청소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고 또 쉽게 접하는 게 입술 화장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입술 관련된 화장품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입술 화장도 청소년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 중에 하나인데요. 손톱과 마찬가지로 입술에 상처가 있을 때에는 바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화려한 색상만큼이나 다양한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른 후에 입술이 갈라지거나 잘 붓게 될 경우에는 사용을 중지해야 돼요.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또 립스틱은 특별히 흡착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공기 중에 먼지나 세균 같은 것을 이렇게 들러붙게 하죠. 그래서 식사 전에는 반드시 깨끗한 휴지로 립스틱을 잘 닦아내고 밥을 먹은 후에 다시 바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소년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 많은데 여드름 화장품은 어떤 걸 고르는 게 좋을까요?
네, 사춘기의 뭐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갑자기 피지샘의 활동이 왕성해지면서 기름기가 많아져서 이 피지 성분 때문에 모공이 틀어막혀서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럴 때 그 여드름을 가리기 위해서 겉에 뭐 액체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 CC크림 같은 굉장히 기름기가 많은 그런 액체 성분의 색조 화장품으로 얼굴을 확 덮게 되면 모공을 틀어막아서 오히려 여드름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청결하게 아침 저녁 비누 세안을 잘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화장을 지울 때는 오일형의 세안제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수용성 화장 지우는 클렌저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색조 화장을 꼭 해야 된다면 가벼운 파우더 팩트형의 화장을 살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세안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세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원장님 좀 알려주세요.
세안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피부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여드름 전용 폼 클렌징으로 충분한 거품을 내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세안 후 수건으로 너무 빡빡 닦는 것보다는 가볍게 누르듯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가벼운 스킨과 로션으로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올바른 화장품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들이 올바르게 사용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오늘 알려드린 이 내용을 중심으로 앞으로는 좀 변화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나한테 맞는 화장품 사용하는 거, 그리고 또 상처가 났거나 조금 좋지 않은 부분에는 바르지 않는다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좋은 거라고 하더라도 내 피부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청소년 여러분의 피부는 지금이 가장 싱그럽고 아름다울 때이기 때문에 아예 사실은 화장을 색조 화장 같은 건 안 하는 것이 피부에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연예인들도 평소에는 관리를 하고 화장을 거의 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도 지금 상태에서 건강한 피부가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를 충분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말씀들 해주셨는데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토대로 해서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지켜야 될 화장품 사용 안전 수칙 저희가 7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화장품을 사용할 때 반드시 손을 깨끗이 해야 합니다. 크림과 같이 일정량을 덜어서 사용하는 제품은 깨끗하게 관리된 도구를 이용해서 사용할 만큼만 덜어서 발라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화장품 사용 후에는 뚜껑을 바르게 꼭 닫아줘야 합니다. 화장품의 뚜껑을 닫지 않으면 먼지나 세균이 섞여서 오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화장품을 함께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하나의 화장품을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게 되면 세균이 옮겨갈 수가 있어요. 특히 눈에 사용하는 화장품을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네 번째, 화장 도구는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화장 도구는 중성세제를 넣은 물에 깨끗이 세탁을 한 후에 완전히 건조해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화장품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화장품을 냉장고에 넣었다 뺐다 하면 온도 변화가 잦아지게 되고 화장품이 변질될 수도 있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또 여섯 번째, 화장품의 사용 기한을 지켜야 합니다. 화장품에도 사용 기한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봉을 한 화장품은 가능한 한 빨리 사용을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 색상이나 향취가 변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던 화장품의 내용물이 색상이나 냄새가 변하거나 또 물과 기름이 분리돼서 모양이 달라진 경우에는 더 이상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청소년 여러분들이 똑똑하고 건강하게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두 분 전문가께서 청소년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청소년기에는 사실 여드름 빼면은 별 문제가 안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여러분께 늘 아침 저녁 비누 세안으로 피부를 늘 청결히 유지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피부가 지금 일생 중에 제일 아름다울 시기이기 때문에 색조 화장은 되도록 하지 않되 반드시 해야 될 때가 있다면 되도록 가볍게 하고 지우는 걸 철저히 잘 지워서 본연의 아름다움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평소에 식생활이나 생활 패턴을 규칙적으로 잘 유지해서 몸의 건강이 피부의 건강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도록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뭐 긴 시간 동안 얘기한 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다 정리를 <laughs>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원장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한창 외모에 관심이 많을 때이기도 한데요. 자신 피부에 맞는 것을, 적합한 것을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럼 건강하고 소중한 내 피부를 위한 똑똑한 화장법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